자, 비비도 듣고 다른 친구들 다들 잘 들어요. 이게 이제 팬채널 운영하는 친구들 여러 명 있잖아요. 근데 아주 악질이야, 악질. 아무튼 그런데 어디까지 얘기했어? 아무튼 그 채널 운영하는 친구들 그걸 좀 염두에 두고 있어야 돼요. 그래갖고 그럼 그게 뭘 뜻할까요? 그게 뭘 뜻할까요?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하는 말은 비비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고 아무튼 친구들 다 들으라고 하는 얘기인데 이제 지금부터 하는 말은 비비한테 하는 말 아니에요. 이제
만원 정도는 환불되냐?
어허.
아버지는 고혈압에 어머니는 당뇨라 약을 달고 사는데 약값이 부담돼서 그런다. 약값이라도 마련하게 환불해줘.
어허, 띠르링. 그런 농담하는 거 아니에요. 야, 비비야. 비비야, 안녕. 자, 형이 할 얘기가 있다. <clears throat> 잠깐 있어봐.
형 그러고 보니.
너 말이야, 너가 다른 친구들 영상을 퍼다가 올렸잖아. 그래갖고 그 친구들이 나한테 제보를 했어. 예, 제보, 나한테, 어? 그러면 안 되지 않냐, 어? 조치해주라. 그래갖고, 그래서 조치가 됐어. 알겠지? 다른 친구들 영상 퍼서 올리면 안 돼요. 그러면 나는 어떻게 그 친구들 부탁을, 그러니까 뭐야, 그 친구들 요청을 나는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생방송을 자기가 녹화를 해서 편집을 해서 올려. 알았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나 마음이 너무 아프다. 알겠지? 다른 친구들이, 그 채널 운영하는 친구들이 형한테 요청을 하잖아. 왜 내가 힘들어서 편집한 걸 왜 퍼다 올리냐? 그러면 나는 그 조치를 안 해줄 수가 없어. 알겠지? 지금 얘기했잖아. <laughs> 지금 형 얘기를 들으면 그대로 하면 돼요. 너가 녹화를 직접 해서 올려. 다른 친구들 녹화한 걸 퍼서 올리면 안 돼. 설령 퍼서 올리려면은 그 친구들의 허락을 맡아야지. 그게 상도덕이야. 뭐 상도덕이라는 게 좀 이상하다. <laughs> 아무튼 그게 도리예요. 그 친구들 영상을 올리려면은, 퍼다 올리려면은 허락을 받아. 그 친구들한테. 마음대로 그렇게 올리면 안 돼요. 그 영상 편집하는 게 얼마나 힘든데. 알았지? 또 퍼다 올리면은 나는 그 친구들 요청을 받아줄 수밖에 없어요. 너 채널을 제재하라고 그러면 제재할 수밖에 없어. 조금 뭐라고? 그 친구들 영상도 잘라서 올리는데 그것도 무슨 말이야. 잘라서 올려도 안 돼. 그 친구들 영상을 아예 손 대지 마. 아니면 그 친구들한테 허락을 받든가.
그 친구들한테 허락을 받든가 아니면 아예 올리지 말든가 해요. 알겠지? 너 아니면 기본적인 거는 생방송을 녹화를 해서 편집을 해서 올려. 다른 친구들 거 퍼다 올리면 안 돼. 다른 친구들 거 잘라갖고 올려도 안 돼. 알겠지? 그래, 비비야. 알겠지? 비비도 형 말 그래 수긍을 해줘서 고마워. 형이 이 얘기를 왜 해줬냐면은 비비가 지금도 모르고 있을 수 있거든. 그러면은 또 그러면은 뭐야 뭐 또 제재를 당할 테고 그럼 정지되잖아.
왜 나만 가지고 난리야? 다른 사람도 다 똑같이 생방송 잘라서 그냥 올리는데 왜 나한테만 지랄이야.
어허. <laughs> 그렇지 않아요. 다른 친구들도 다 제재했어요. 다른 채널 운영하는 친구들이 나한테 요청을 해요. 아니, 내가 열심히 편집해서 올린 영상을 저 친구가 왜 퍼다 올리냐. 그러면 나는 요청이 들어오면 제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알았어. 비비 아닌 거 알아. 지금 도네이션 한 거 비비 아닌 거 알아요. 알겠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비비는 이제 경고받은 영상들이 안타깝겠지만 그건 어쩔 수 없어. 비비가 잘못한 거니까. 그리고 그런 비비 입장에서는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 형한테 이렇게 말할 수도 있다. 아니, 경고 한 번 정도는 영상 내려라 라고 경고 한 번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냐라고 말할 수 있을지 몰라도 애들이 말을 안 들어. 지금까지 내 말을 들은 애들이 한 명도 없어. 한 명도 없진 않구나. 그 뭐냐, 이름 없음 그 친구는 내가 내려달라니까 내려줬다. 근데 그 친구는 내려줬는데 다른 친구들은 말 들은 적이 없어. 이름 없음인가? 그 친구는 내려줬어요. 내가 내려달라니까. 내가 내려달라니까 내려주더만. 아무튼 근데 다른 친구들은 한 명도 안 내렸어. 그래갖고 내가 너무 힘들고 막 너무 힘들어. 막 에너지가 엄청 그냥 에너지가 엄청 소모가 심해요. 말 진짜 안 들으니까. 한 번 내려달라고 그러면 내려줘야 되는데 막 배째라야 안 내려 진짜. 그냥 죽어도 안 내려 아주. 그래갖고 어쩔 수 없이 그 친구 팬채널 하는 친구들이 왜 내 채널, 왜 내 영상을 퍼다 올리냐, 제재해줘라 그러면 나는 요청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어. 알았지? 좀 그 점을 유념을 해갖고 활동을 하도록 해. 알겠지? 나도 그 제재하는 거 마음 아프니까. 알겠지? 응? 올린 거 보니까 열심히 잘 올리더만 왜 그 다른 친구들 걸 퍼서 올리고 그래. 너가 녹화해서 편집해서 올리지. 알았지? 응, 그래 그래. 또 이런 일 있으면 얘기해주라고. 이상해요.
그러면 비비는 저기 뭐야, 형한테 카톡을 보내도록 해. 갖고 형이 뭐야, 뭔 일 있으면은 알려줄게. 알겠지?
창서가 이응이응이야. 내일 날 박는 대로 불공정거래위원회랑 방송통신위원회에 문의해서라도 내 돈 꼭 돌려받을 거다.
오호, 이상한 말.
정부기관은 아무 말도 못하겠지? 네가 가져간 내 돈으로 고기 좀 먹고 싶다.
오호, 이상한 말. 띠르링.
시발년아, 내일 잘 안되면 불질러서 자살.
오호, 이상해요. 그런 일 하는 거 아니에요. 응. 갖고 비비는 연락수단을 좀 주도록 해요. 야, 그래야지 연락수단을 그 뭐야, 그러니까 다른 뭐 전화번호 같은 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걸 얘기하는 거 아니고 전화번호는 알려주지 말고 카톡이라든지 뭐 이메일이라든지 아무튼 뭔가를 내가 알아야지 너한테 바로 제재를 안 하고 너한테 그 얘기를 해줄 거 아니니? 그리고 뭐 미리 얘기를 해주든 안 해주든 간에 이제 그런 일 있으면 안 돼. 다른 친구들 영상을 아예 그냥 퍼서 올리지 마. 알았지? 알았지? 안기몽링아, 부병 방송하면 근심이 많으시겠어요. 그래, 그래. 아니, 보니까 그 뭐야, 영상 그 뭐야, 썸네일도 예쁘게 만들어서 잘 올리더라고. 잘 올리는데 왜 그렇게 다른 친구들과 퍼서 올렸어? 잘 녹화한 걸 너가 편집해서 올렸으면 그런 일 없잖아. 알았지? 오, 협박. 어허, 달 이상한 말을 할 거야 자꾸. 뭘 협박을 그래.
섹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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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섹스.
어허, 이상해. 어허, 이상했어요. 근데 이게 자, 비비도 듣고 다른 친구들 다들 잘 들어요. 이게 이제 팬채널 운영하는 친구들 여러 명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들 사이에서의 그런 뭐 도덕만 지키면은 문제가 없는데, 그래갖고 이제 가끔 이제 규칙을 어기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부병 쟤는 왜 내 영상을 마음대로 올려, 제재해줘. 그럼 내가 이제 제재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거는 괜찮은데, 근데 거기에 막 허위 신고가 끼어들면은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나도 허위 신고 때문에 소속사 들어왔잖니. 어? 얘들아, 나도 허위 신고 때문에 소속사 들어왔잖아. 근데 내가 뭘 어떻게 도와주겠어 그거를. 그러니까 그것도 채널 운영하는 친구들이 그걸 좀 염두에 두고 있어야 돼요.
안녕하세요. 내일부터 전문팀을 꾸려서 브베님을 도와드려고 합니다. 메일로 자세한 내용 첨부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간략한 내용은 불공정 계약 관련해서입니다.
오호, 이상해요. 띠르링. 응?
제 의사에 동의하지 않으시면 모자를 뒤집어 써주세요.
오호, 띠르링. 오호.
<laughs> 형, 방송 말고 하시는 일이 따로 있나요? 없상. 방송만 해. 아무튼 허위신고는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 동선이도 허위신고 때문에 접은 거예요, 활동. 아까도 내가 얘기했지만 그 허위신고하는 친구들이 진짜 좀 질이 안 좋아. 좀 너무 질이 안 좋아요. 왜냐면은 아주 그냥 지치질 않아. 그냥 조금 허위신고 하다가 좀 질릴 수도 있잖아요. 좀 질리거나 좀 귀찮아서 안 할 수도 있는 건데 계속해. 아주 그냥 아주 악질이야, 악질. 아무튼 그 채널 운영하는 친구들 그걸 좀 염두에 두고 있어야 돼요. 그래갖고 그 친구들이 이제 나한테 왜 내 영상 퍼다 올리냐 해서 요청에 의해서 내가 이제 제재를 하는 경우는 있어도 그런 경우 많지는 않아요, 솔직히. 대부분 친구들이 대부분 자기가 녹화를 해서 편집을 해서 올리는 친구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 다른 친구들의 영상을 퍼다가 허락 없이 퍼다가 올리는 경우는 드물어. 비비 알겠지? 지금 비비처럼 이제 그렇게 올린 경우는 드물어. 흔한 경우가 아니야. 이제 드문데, 그래서 이제 나는 이제 그럴 때만 이제 제재를 하는 거야. 이제 친구들이, 응? 어? 공정하지 않다. 왜 내가 애써서 내 시간 들여서 녹화해서 편집해서 올린 거를 왜 마음대로 퍼다 올리냐. 제재해줘라. 그럼 제재해주는데 그런 경우 흔하지 않고 진짜 드물어요. 드물고 이제 흔한 경우는 허위신고야. 야, 비비야. 흔한 경우는 형이 제재하는 경우는 드물고 흔한 경우는 허위신고인데 그거를 너가 좀 염두에 줘야 돼. 꼭 허위신고를 받으면 형이 그랬다고 생각하면 안 돼. 형이 너한테 제재를 했다고 생각하면 안 돼. 허위신고는 그 장난치는 애들이 있거든.
형 영상 올리고 하는 건 주의해서 올리면 되지만 6,000국년은 주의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
어?
뭐? 6천이 아니라 6,974명이라고?
어허. 어허, 이상한 말.
궁녀조차도 가만히 냅두질 않는구나.
<laughs> 이상한 말, 따르릉.
뭐?
어허.
8,974명이 목표라고?
어허.
그러다 복상사로 영만이 곁으로.
오호, 이상했어요. 그래, 비비야. 비비가 알겠대. 그래, 좀 부탁 좀 할게, 비비야. 좀 신경 좀 써줘. 내가 마음이 안 좋았잖아. 너 그렇게, 예쁘게, 썸네일도 예쁘게 만들어서 잘 하고 있는데, 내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제재를 주다 보니까 마음이 얼마나 안 좋겠어. 알겠지?
그래. 그리고 이제 지금부터 하는 말은 비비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고, 아무튼 친구들 다 들으라고 하는 얘기인데, 이제 지금부터 하는 말은 비비한테 하는 말 아니에요. 이제 다 들어요, 그냥. 그래서 이제 그 생방송 이제 녹화를 해서 그걸 편집을 해서 올리는 게 시간이 상당히 들어요. 물론 뭐 녹화 버튼 눌러놓고 나중에 확인하면 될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녹화를 해놓고 또 편집을 하려면 그냥 해야 되나요? 확인을 해야 되잖아. 어떤 부분이 뭐, 어떤 부분이 <laughs> 재밌는 부분이 있는지, 어떤 부분은 뭐 재미없고 뭐 그런 걸 다 봐갖고 시간이 든단 말이야.
이 새끼 저번에 유튜브 접는다고 영상 올리고 6시간 만에 복귀한 거 아마도 브베 회사 측 계약서 때문인 것 같다.
어허,
사납금이라던가 계약 기간 동안 회사 측에서 만든 스트리밍 계정 사용하기라던가.
어허, 어허, 띠리링.
섹스.
그래갖고 이게 편집해서, 녹화해서 편집해서 올리는 게 시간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시간은 뭐다? 시간은 돈이다. 얼마나 열받겠어, 그쵸? 그러니까 친구들 다들 그렇게 알도 올린 친구들은 수익을 낼 자격이 있는 거예요. 어? 열심히 편집해서 올렸는데, 올려서 수익 좀 내겠다는데 왜 그거를 허위신고를 하냐고. 왜? 어? 그 친구들은 이미 그 시간을 투자를 한 거야. 시간은 뭐다? 시간은 돈이다. 왜 그게 뭐 이렇게 못마땅해? 진짜 악질도 그런 악질이 없어. 도대체 왜 그런지 몰라. 진짜 뭐 하는 놈들인지 알 수가 없어, 진짜. 멋있어? 그래, 태준아, 고마워. 시간은 돈이죠. 금은 조금 환상적인 그런 게 가미가 된 게 금이고, 왜냐면은 뭐 우리가 흔히 뭐 금을 구입하진, 뭐 흔하게 구입하진 않잖아. 뭐 특별한 날 아니고서야. 이제 우리가 이제 흔하게 이제 우리가 오고 가는 건 돈이니까, 시간은 돈이다 해야지 이제 좀 현실적인 표현이겠죠? 안 그러나요? 우리가 뭐 금을 흔히 구입하나요? 뭐 어쩔 때 특별할 때 빼고는 구입 안 하잖아. 뭐 애기들 뭐 돌반지 뭐 구입할 때라든가, 뭐 연인들한테 뭐 금반지를 선물할 때든가, 아니면 금목걸이를 선물할 때든가, 그럴 때 빼고는 구입을 안 하잖아요. 대부분 이제 우리가 이제 현실적인 건 돈이니까, 시간은 돈이다.
알겠죠? 아, 나 진짜 좀 너무 마음이 아파. 게다가 그 안티팬들이 그 허위신고가 내가 했다고 막 또 그렇게 막 또 이렇게 수작질을 부려요. 그러면 또 그걸 또 믿는 애들이 있어 또. 어? 내가 허위신고를 왜 하냐고. 내가 애들이 영상 올리는 게 못마땅할 것 같으면 내가 다 그냥 올리지 말라 그러면 못 올려. 아무도 못 올려. 올리지 말라 그러면은. 올리지 말라 그러면 되지. 내가 뭐하러 허락해놓고 내가 허위신고를 해. 안 그래요? 어? 친구들이 좀 영상 좀 편집해서 올려서 좀 수익 좀 내겠다는데 뭐 그렇게 못마땅하냐고. 브베 천사 같은 마음씨 감동이시야. 그랬어? 슝슝 고마워요. 너무 안타까워. 응?
사실 매생이요기한테 요새 돈 던지는 사람들 대다수가 팬채널 보고 뭐 이딴 방송이 다 있나 하고 궁금해서 오는 사람들도 많은데 정안되면 편집자 고용해서 채널 내에 영상 올리면 안 될까요?
어? 어?
요즘 팬채널 업로드 잘 안 올라와서.
그래요? 근데 그 이제 팬 채널들이 지금 지향하고 있는 바가, 그러니까 지향이란 말이 맞지 않구나. 그러니까 팬 채널들이 지금 활동하고 있는 영상의 내용이 <laughs> 좀 뭐 뜨뜨뜨다다 뜨뜨다다 뭐 그런 거잖아요. 그리고 막 어? 그리고 뭐 뜨뜨뜨뜨뜨 막 그런 거 이제 주로 이제 그런 식인데, 그거는 내가 지향하는 바는 아니거든요, 사실. 사실 지금 팬 채널들이 이제 좀 그 뭐랄까 좀 소소한 이슈가 될 만한 거를 다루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그런 건 사실 내 방향은 아니에요. 그래갖고 내가 그거를 뭐 팬 채널들을 내가 뭐 고용을 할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내 말 들어가요. 그렇긴 한데 지금은 브베 컨텐츠가 도네이션밖에 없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지금은 브베 컨텐츠가 도네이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거고.
나무위원 섹스 바지.
어? 이상해요. 이제 브베가 나중에 이제 컨텐츠가 많이 생기면
지금 온 사람들을 위해 브베 말을 요약하자면
어허!
시청자 호구들 공사치기 바쁜데 허위신고는 존나 방해가 된다라는 말입니다.
어허.
의자 앉아서 입만 털면 돈이 들어오고 욕 좀 들어주고 대노 연기해주는 아동성 폭행.
<laughs> 어허. 오호, 이상한 말.
아무튼 그런데 어디까지 얘기했어? 컨텐츠가 많이 생기면은 이제 도네이션, 굳이 도네이션이 아니더라도 그 다른 뭐 요리 컨텐츠라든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예를 들자 뭐 여행 컨텐츠라든가 그런 거 하잖아요. 그럼 그거를 편집해서 올리면 되잖아. 그쵸? 그러면 뭐 왜 욕을 왜 욕, 그러니까 지금 팬채널들이 비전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브베가 어떤 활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컨텐츠가 많아지면은 편집해서 올릴 게 많아진단 말이야. 그러면은 팬채널들이 더 활성화가 되겠죠? 또 팬채널들이 뭐 이상한 거 올린다 그런 말도 안 들을 테고, 맞죠? 지금 팬채널들이 비전이 없는 게 아닌데 문제는 이 허위 신고하는 그런 친구들이야. 도대체 뭐 하는 친구들인지 알 수가 없다니까. 어? 진짜 벌 받을 거야, 진짜로. 허위 신고하는 친구들 벌 받을 거라고요.
로 무하이언 섹스.
어허! 그런 거 안 돼요. 어허. 이상했어요. 그래갖고 이제 내가 심판으로, 그러니까 이제 경기 이제 보는 이제 그런 심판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하면 돼. 내가 심판으로 딱 있을 때는 너 왜 제 영상 퍼서 올려? 올리지 마. 그러고 야, 너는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이제 애들이 말을 들어요. 말을 듣는데 거기에 허위 신고가 끼어들면은 애들이 내 말 안 들어. 미치고 환장하겠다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거야. 브베 말을 잘 들어도 허위 신고가 <laughs> 끼어들면은 뭐 말짱 도루묵이구나. 아무리 브베가 이제 심판으로 아무리 뭐 심판을 잘 봐도 막 바깥에서 돌 던지고 막 집어 던지고 막 다리 걸어서 넘어뜨리고 그 경기를 방해해버리면은 경기가 불가능한 거죠. 지금 그런 상태예요. 그런 상태야. 나는 유튜브가 좀 지금 이거 허위 신고를 진짜 어떻게 좀 대책을 좀 마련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좀 심각해. 지금 되게 심각해요.
그 저작권 신고라는 게 뭐야? 저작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 신고를 해야지. 그게 갖고 있는 사람이 신고해서 그게 제재가 돼야지 그게 저작권 신고지. 저작권이 없는 사람이 신고를 하는데 그게 왜 신고가 되냐고. 그게 근데 그거를 왜 안 고쳐? 유튜브는 왜 그거를? 지금 얼마나 심각한데 허위 신고가? 지금 유튜브가 어떤 입장이냐면요, 본인들이 해결하라 그런 입장이에요. 본인들이 해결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허위 신고 당한 사람이 뭐 고소를 하든 <laughs> 뭘 어떻게 하든 알아서 해결하래. <laughs> 뭐냐고 그게. 그러니까 허위신고 판을 치지. 아휴, 나도 허위신고 때문에 소속사 들어온 거예요. 허위신고 때문에. 너무 심각해요, 허위신고가 지금. 그리고 자 보세요. 지금 소속사를 들어오니까 이제 허위신고로부터 안전해졌죠. 그럼 그게 뭘 뜻할까요? 그게 뭘 뜻할까요? 그게 무엇을 뜻할 것 같아요? 소속사를 들어왔더니 허위신고부터 안전해졌어. 그게 무슨 말일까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방법이 있다는 뜻이야. 허위신고를 막을 방법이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게 뭘 뜻하는 거예요? 소속사에서 허위신고를 지켜줄 수 있는 거는 유튜브와 소속사들이 좀 뭐랄까 좀 긴밀한 연락이 될 수가 있다는 뜻이죠. 그거를 시스템을 만들면 될 거 아니냐고. 허위신고를 못하게끔 소속사에서 허위신고를 막아주는 것처럼 그거를 활성화를 시키면 되잖아. 그거를 왜 유튜브 왜 허위신고를 맡으려면 왜 꼭 소속사를 들어가게 만드느냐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방법이 없는 게 아니라고요. 소속사에 들어가면은 허위신고로부터 안전해지죠. 소속사에서 허위신고를 막아주죠. 방법이 없는 게 아니라고. 그 시스템을 활성화를 시키면 되는 거라고. 허위신고가 안 먹히게끔. 방법이 없는 게 아니라고요. 왜 허위신고를 피하려면 왜 소속사를 왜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브베야, 넌 컨텐츠가 없지? 그래서 시청자가 네 엄마, 애비, 너를 육변기로 만들어 세상의 조롱거리로 만들어줘서 돈을 벌게 해주잖아.
어허, 그런 거 안 돼요. 어허.
그러면 냄새 나는 그 돈으로 니부 몸에 여.
오호. 이상해. 이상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친구들? 방법이 없는 게 아닌데, 어? 그럼 소속사에서 그 허위신고 막아주듯이 그 기능을 그 기능을 활성화를 시키면 될 거 아니야, 전체적으로. 응? 왜 소속사를 들어가야지만 허위신고로부터 안전하게끔 해놨냐고, 시스템을. 그러면은 소속사 못 들어가서 허위신고 계속 당하는 친구들은 뭔데? 소속사도 예를 들어서 소속사에서 받아주지도 않아. 뭐, MCN에서 안 받아줘. 그 친구들은 뭔데? 왜 억울한 사람들이 생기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억울한 사람들이 없어야 돼. 가장 중요한 게 사이트 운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억울한 사람이 없어야 돼요. 아휴, 내가 백날 얘기해봤지 뭐냐. 아무튼 내가 얘기한다고 바뀌는 건 아닌데 답답해서 얘기했어요. 허위신고가 너무 심각하다 보니까.